엄마, 새언니가 내 욕하고 다니나 봐. 언니네 카페 가서 빵 좀 먹었다고 오빠가 쳐들어와서 나보고 뭐라 그래.
뭐, 뭔 미친 소리야 진짜.
뚜하. 언니, 저 또 왔어요.
아, 아가씨 왔어요?
저번에 먹었던 케이크 그거 엄청 맛있더라고요. 우선은 그거 하나랑 허니브레드 하나, 초코칩 프라페 하나 주세요.
다 해서 음, 이만 천 원이네요.
그것도 저번에 먹은 것처럼 다음에 같이 드릴게요.
네?
지갑을 안 챙겨와서 그래요. 남도 아니고 가족끼리인데 괜찮죠?
그렇긴 한데 장사를 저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 어머니도 같이 하는데 자꾸 외상하시면 저도 곤란해요.
아유, 가족이잖아요. 제가 이렇게 많이 팔아주는데 좀 넘어가 주세요.
팔아주는 거 맞아요? 드시고는 돈을 낸 적이 거의 없잖아요.
오늘따라 잔소리가 심하네요. 안 그래도 공부 안 돼서 짜증나 죽겠는데 빵 한 조각 갖고 치사하게 할래요? 언니 치사하게 군다고 내가 온 가족들한테 알려요?
아, 진짜. 일단 알았어요. 돈 안 내고 먹는 거니까 나중에 더 시키지 마요. 저와 엄마는 동네에서 조금 큰 디저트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신우가 몇 번 와서 먹어보더니 맛있는지 자주 찾아오더군요. 그러다 한번 카드를 잃어버렸다길래 다음에 달라 하고 음식을 내준 적이 있어요. 그 후로 마치 당연하다는 듯 자꾸 외상을 해달라더군요. 외상을 해달라며 돈은 안 갚고 이것저것 공짜로 막 먹곤 했죠.
너서방, 사돈댁이 많이 힘든가?
네? 딱히 어렵진 않을걸요? 왜 그러시죠?
아니, 요즘 보니까 여주가 카운터 보는 시간마다 너서방 동생이 와서 외상을 해간다는데 카운터에 찍혀있는 거 보면 간식거리나 음료 정도가 아니라 식사를 우리 카페에서 해결하고 있는 것 같아.
식사요? 자세히 들어보고 저희 집에 알아보러 가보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점심시간에 와서 케이크와 빵 그렇게 먹고는 갔는지 아니면 계속 있었는지 저녁 때쯤 보면 또 타르트 여섯 개, 마카롱 다섯 개, 소금빵 하나 이런 식으로 이 정도 양이면 거의 한 끼 식사잖아. 외상이야 뭐 다음에 사돈댁에라도 연락하면 해결해 주시겠지만 식사를 과자와 빵만으로 먹으면 몸에 해롭지 않을까?
세상에, 그렇게 먹고 외상 달고 간다고요? 지금까지 외상한 게 얼마나 되나요?
대략 팔십만 원 조금 넘게? 한 번에 이삼만 원씩 외상했던데 하루에 두 번이면 오륙만 원씩이다 보니 제법 쌓였긴 하네.
와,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바로 알아보죠. 여보, 여동이가 카페에 외상하러 온다고?
어? 당신 그거 어떻게 알았어?
장모님이 말씀해 주셨어. 무슨 외상을 팔십만 원 넘게 했다며. 어떻게 된 거야?
어, 자기 수험생인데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고 가족들에게 알려서 자기 수험 방해한다느니 하겠다고 소리를 치는 통에 그냥 주다 보니 그렇게 됐지 뭐. 아가씨 공시 시작하고부터는 시부모님들도 편히 많이 봐준다던데. 시댁이랑 트러블 만들기도 싫고 가게에서 언성 높이면 다른 손님들도 불편할 것 같아서.
아, 즉 종합해보면 이 뚱땡이 놈이 당신 불리한 점들을 악용해서 장모님 가게를 털어먹었다는 거지? 알았어. 내 당장 이놈을 그냥.
화가 난 남편이 그대로 시댁으로 쳐들어갔어요. 제가 남편에게 말했어도 문제가 됐겠지만 저희 엄마가 이야기했다 보니 일이 더 커져버렸어요. 시누이가 시댁을 등에 업고 며느리에게 갑질을 한 셈인데 피해를 장모도 같이 당해버려 집안 대 집안 문제가 돼버린 거죠.
야, 너 미친, 장모님 카페에서 팔십만 원어치 얻어먹었다며?
뭐래? 어쩌다 한두 번 돈 안 가져가서 얻어먹은 걸로 무슨 팔십만 원? 언니가 그런 식으로 말해? 와, 진짜 너무하네.
뭐라는 거냐 진짜.
오빠도 오빠야. 그런 일이 있으면 동생이 공부 좀 하느라 스트레스 받으니까 먹을 걸로 푸나 보다 좀 도와주자 하고 편들어줘야지. 뭘 또 따지러 왔어? 아빠한테 다 말해?
뭘 잘했다고 네가 큰 소리 지르냐? 남의 가게 가서 공짜로 얻어먹고 다닌 것도 창피할 일인데 그걸 편들어 달라고? 미친놈인가?
뭐야, 무슨 일인데? 넌 왜 여기 있고? 엄마, 태연이가 내 욕하고 다니나 봐. 언니네 카페 가서 빵 좀 먹었다고 오빠가 쳐들어와서 나보고 뭐라 그래.
뭐, 뭔 미친 소리야 진짜.
엄마, 오늘 우리 장모님이 나보고 우리 집안 힘드냐 그러시길래 아니라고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글쎄 이 정신 나간 인간이 매 끼니마다 장모님 카페에서 이삼만 원씩 밥 대신 빵을 외상에서 처먹어가지고 외상값이 팔십만 원 넘게 있대.
뭐? 외상값? 파, 팔십만 원 넘게?
어, 몸에도 안 좋은 빵을 끼니 대용으로 먹으면 나쁠 거라고 도시락 같은 거라도 좀 준비해줄까 하시는데 내가 민망해서 할 말이 없더라고.
야, 이 정신 나간 놈아! 내가 사돈댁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 수가 없다. 이 오빠 처갓집 어떻게 가라고 이런 집안 망신을 시켜. 아, 아파. 왜? 아빠가 공부하는 동안 스트레스 안 받게 맛있는 거 잘 챙겨 먹으면서 하라 그랬다고. 뭘 잘했다고 말대꾸야. 네 아빠가 오냐 오냐 공주님 거리니까 네가 밖에 나가서도 상전인 줄 알아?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나까지 들먹여가면서 사돈댁 장사 털어먹었다고? 내가 용돈을 적게 주냐 먹을 걸 못 먹게 하냐? 왜 나가서 집안 망신 시키고 다니는데? 아니, 가족끼리 좋은 게 좋은 거잖아. 좋긴 뭐가 좋아. 공짜로 처먹으면 니만 좋지. 한 번만 더 내 귀에 같은 소리 들리면 당장 집에서 쫓겨날 줄 알아. 그리고 네가 외상했다는 팔십만 원 네 용돈에서 차감이니까 다 갚을 때까지 용돈이고 나발이고 없다.
아휴, 아빠 들으셨죠? 오냐오냐도 좀 정도껏 하세요. 그날 저녁에 시어머니께서 가게로 찾아와 외상값 한 번에 카드로 긁어버리시고는
정신 나간 딸 때문에 사돈 뵐 면목이 없네요
하고 사과를 하셨어요. 시어머니 말씀이 아가씨도 용돈 없애버렸는데 아가씨를 그렇게 키운 시아버지도 같이 혼나봐야 한다고 아버님도 같은 기간 용돈 없이 보내야 했다네요. 일이 이 지경이 되고 나서는 가게에 두 번 다시 안 오더군요.